구독해줄 사람 너야 너, 너야 너. Safari M.
이상하게 가슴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네. 분명 내 맘의 문을 잠가놨었는데 뭐지 뭐지 두근대네. 사랑이 걷는 발소리 이상해. 분명 사랑 부른 적 없는데 어떻게 들어왔니 여기에. 잠가놓은 맘의 문을 어떻게 열은 거니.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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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어쩐지 사랑일 것 같더라. 어쩐지 혼자 같지 않더라. 더더 큰일인 건 내 맘 들어온 널 보내기가 싫잖아. 어쩌지 사랑인 것 같아 나. 어쩌지 자꾸 보고 싶어 나. 넌 너 반칙인 걸 몰래 들어온 너 사랑하고 싶잖아. 내 맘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뭐 이렇게 된 거 사랑해야지. 내 맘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나 오늘은 내게 고백해야지. 달콤한 걸 너란 병은 떨리는가 싶었다가 쿵 이미 손 쓸 수 없을 만큼 맘에 퍼져. 짝사랑은 아픈 건데 혹시나 너는 아닐까 걱정돼. 나만 네가 좋은.
셔누 프린스.
아.
좀 심쿵했어요? 네.
안 한 것 같은데요.
그렇죠?
저 눈썹과 섀도우와 블러셔.
아, 많은 것을.
아, 일단은 라이너라고 써 있는데 눈썹을 그려보겠습니다.
아.
걱정이네.
아, 손이 왜 이렇게 떨려?
일단 눈썹 들어가시나요, 그러면?
네.
아, 휙 걷어졌죠? 네.
제 생각에는 그냥 블러셔부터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근데 터치, 터치감은 좋네요.
셔누 씨 저기 잘못하면 숯검댕이 돼요. 조심해야 돼요.
아, 지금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세정 씨 지금 거의 뭐 표정이.
아니 근데 어떻게든 상관없으니까 마음껏 펼쳐, 깜짝이야. 펼쳐주세요.
어, 이게 눈썹.
어, 맞습니다.
어.
이게 반반 메이크업을 여러분.
그러네요.
아니 뭐.
아 근데 눈썹 해주실 때보다 지우실 때가 더 섬세해요.
노한 그런 거.
끝날 때까지 모르시는 거예요.
저기 선생님.
그랬냐 뭐 관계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전 똑같이 하는 걸 추천해드리는데요.
걱정이 하나 들긴 들어요.
어떤 거요?
오늘 만약 저희가 지, 지면
왜요, 왜요, 왜요?
아이고, 아니, 목이 물린 것 같아요.
지금 이 저 컬러가 맞는 건가요, 지금?
근데 지금
더 올라가나요? 네.
끝난 게 아니에요.
목이 목이 물린 거예요.
그래요.
저 목 뒤를 잡고 있어요, 지금. 심쿵 포인트.
어, 잠깐 귀 안 들어. 목덜미를 잡은 그러니까요.
아, 이거 목덜미
야, 이거 클로즈업 하니까 가관이네요.
와, 눈썹의 결을 너무 살려주시는데요?
네.
스프레이 브러쉬 하는데 브로우카라 때문에 망해가지고 안 지워져요.
네.
집중해주세요. 지금 갤럭시라는 보라 색깔 컬러를 집으셨습니다.
거기에 그린 칠하면 이제 당근 될 것 같아요.
네, 아니, 싹 다 감아주세요.
이게 눈 위에 이렇게.
어,
자꾸 뭐 하려고 하는데.
아, 저
이게 아 볼터치에 섀도우를 섞어서
아, 이거 섀도우예요? 를 해야 되니까 웃어 보시겠어요?
블러셔니까 블러셔는 아마 굉장히 잘하실 거예요.
색부터가 지금 강렬해요.
아, 일단
어, too much. 그만 그만 발라요.
아니, 마무리 해주세요.
여자친구가 이렇게 하고 나왔다.
네.
좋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 진심이.
오늘은 페스티벌 메이크업이라고 제가.
아.
일단 굴린다는 것 자체는 참.
네, 그 스킬을 또 쓰시네요.
네, 남자분인데도.
되게 잘 어울려요.
진짜 많이 긴장하셨을 텐데.
그러니까요. 토니 씨 담당 파트.
아, 저는 일단 이제 아이라인을 했고요.
어, 네네.
속눈썹 붙이고 립.
아.
신난다. 걱정되는 마음에 한마디만 더 하자면.
나 갑자기 손 떨려.
에, 어, 아니요, 아니요. 뒤에만요.
네?
아, 아니, 뒤쪽에만 그 제가 그렸거든요.
아, 그래요?
네.
아, 속눈썹 때문에 저렇게 보이는 거구나.
아, 그렇죠.
저희 립스틱 프린스에서는 칭찬을 해주거든요.
아.
잘하시는데요?
찍어주셔서 이제
어, 잘하시는데요?
점점, 점점. 오, 그렇죠, 그렇죠. 어머, 너무 잘하시네요.
어, 아이라인이 좀 정리된 느낌이에요.
네.
다음 단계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속눈썹.
속눈썹 어렵습니다.
네, 속눈썹 한번 가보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마네킹에만.
마네킹에만.
네, 시연 모델분한테는 해봤는데.
아.
속눈썹하고 맞아, 일부러.
맞아요. 네.
그냥 마스카라만 갈까요?
그럴게요.
전 이런 공손한 마스카라는 처음 봐요.
두 손 마스카라.
네.
이게 한쪽 손이 부들거리니까 받치시고 하세요.
네. 예유 있는.
<laughs> 예의.
예유 있어요, 진짜.
두 분, 오, 오!
야, 진하네요, 우리 리프.
오늘 괜찮은데요? <laughs> 왜 그러시는 거죠? 괜찮아요, 근데. 어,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머리 쌍꺼풀에 붙여. 토니 오빠, 토니 오빠 쌍꺼풀에 붙였어요.
근데 저게 어려워요.
메이크업에 파츠를 붙여가지고.
우리 지금 생각해보니까 심쿵 포인트 없어졌어요, 지금.
어, 어, 심쿵 포인트 어딨어요?
오직 두 손 메이크업만.
아, 공손 포인트예요, 갖고 싶네요, 이거.
네, 공손 메이크업만이 남아있어요. 어, 그러니까요. 아, 깜짝이야.
진짜 어렵네요. 자, 이제 뭐, 네.
네.
정리가 된 것 같은데.